이거 뭐야?
응, 두두.
쥬쥬 반지야, 사탕.
반지사탕?
응, 밥 다 먹고 엄마 이거 줄게.
싫어요. 이거 먹으래요.
어?
어?
이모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.
이거 맞지?
응, 여기 핸드폰 보고 고맙습니다 해.
고맙습니다.
밥 다 먹고 엄마가 그거 까줄게.
응, 먹어요. 그럼.
어, 이거 먹으면 너 밥 안 먹잖아. 우리 밥 다 먹고 이거 먹자.
어떻게 가는데요?
아니야, 지금 안 깔 거야.
그죽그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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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죽그죽.